액터꾹. 안녕하십니까, 액터꾹. 오늘의 주제는 대학을 들어가려면 어떤 항목을 준비해야 하는가, 즉 평가 항목은 무엇입니까? 보통은 자유대사, 당일대사, 특기, 질의응답이 보편적입니다. 근데 현재 추세로 본다면 점점 질의응답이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이유는 입학 비리 때문이죠. 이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그런 학교들이 점점 늘어가는 추세라는 거죠. 이제는 실력만 보고 평가하겠다. 특정 학교들은 학교에서 지정한 희곡에서 한 장면을 만들어 발표하는 지정 연기가 있고요. 당일날 즉흥으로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연기하는 즉흥 연기도 있고요. 미리 지정된 기간에 사진을 공지하여 그 사진을 스토리텔링을 해서 독백 1분 만들기, 당일날 단어 하나를 제시하고 그걸로 즉흥으로 움직여보기, 개화, 리더, 정열, 싸움, 사랑, 슬픔, 아픔 <laughs> 단어를 제시하여 움직임으로 표현해보는 그런 즉흥 움직임입니다. 당일날 제시되는 토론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기. 예를 들어 사형제도가 과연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혹은 길거리에 있는 휴지통을 늘려야 하는가 아니면 줄여야 하는가, 이런 주제들을 주고 10명가량의 학생들이 한 공간에 모여 토론을 하는 것을 시험을 보기도 합니다. 또 처음 보는 사람과 2인극 해보기, 그리고 단체 워크숍 등등 날이 가면 갈수록 다양해지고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은 자유대사, 당일대사, 그리고 지정희곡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특기, 즉흥, 토론 등등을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유대사입니다. 자유대사는 말 그대로 1분 30초 내에 본인이 원하는 자유롭게 본인이 준비한 독백을 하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학교가 자유대사 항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준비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세 가지 정도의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첫 번째, 독백은 연극에서만 찾아야 하나요? 두 번째, 어떤 걸 선호하나요? 세 번째, 왜 1분 30초입니까? 더 하면 안 돼요? 첫 번째로, 독백은 반드시 연극이어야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영화, 드라마, 연극, 뭐 어떤 독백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연극 영화과를 쓰는 친구들에게는 연극 위주의 독백을 짜주고, 방송연예과를 쓰는 친구들에겐 드라마나 영화 독백을 주곤 합니다. 여기서 유의점은 드라마나 영화는 우리가 시각적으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떤 배우의 그 장면을
형 나가. 나가 뒤지기 싫으면.
따라할 수 있어요. 절대 금물입니다. 본인만의 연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독백 선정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는 기승전결이 모두 담겨 있느냐, 기승전결을 정해진 시간 내에 다 보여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같은 시간이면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독백을 선호하나. 독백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명하던 유명하지 않던 새로운 분석과 새로운 접근 방식, 새로운 시도, 새로운 캐릭터를 창조하기 위해 기존 작품에 있는 틀을 깨버립니다. 이유는 10명이 작품 하나를 보게 되면 다 느끼는 게 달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사과를 얘기했을 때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은 핸드폰, 애플, 진짜 사과? 아니 먹는 사과? 사과가 뭐야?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작품을 10명이 보면 10명의 캐릭터가 나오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과 잘 맞는, 본인이 잘 표현할 수 있는 본인의 말로 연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연기는 본인이 진심으로 느끼고 행복하고 즐겁고 좀 더 더 궁금해하고 좀 더 파고 싶은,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연기가 가장 좋은 연기고, 그래야만 본인의 말로 진심으로 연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아니 선생님 왜 1분 30초예요? 학교마다 자유대사를 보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1분 30초 정도가 맥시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더 보거나 더 일찍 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독백의 클라이막스는 1분 안에 무조건 나와줘야 합니다. 선생님, 제 독백은 클라이막스가 한 1분 40초에 나오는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1분 40초, 50초 정도의 클라이막스가 나온다고 하면 기승만 보여주고 땡 그만하세요. 여기까지 볼게요. 잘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당일 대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대사는 각 학교마다 3줄에서 10줄 사이에 대사를 주고 15분이나 20분 사이에 연습 시간을 준 다음 고사장에서 연기를 펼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당일 대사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자유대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3개월, 4개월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단점을 숨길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유대사가 미흡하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당일 대사는 당일날 내가 모르는 대사를 받고 15분이나 20분 사이에 그 상황을 설정하고 외워야 하고 움직여야 하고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본인의 안 좋은 습관, 즉 쪼나 긴장함, 사투리 등등이 다 뽀로로는 쓰면 안 돼. 들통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일 대사 한두 마디만 봐도 아, 이 친구가 어느 정도의 수준에 와 있구나라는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자유대사보다 당일 대사가 점점 중요해질 겁니다. 다음은 지정희곡입니다. 지정희곡은 말 그대로 학교에서 지정해준 희곡을 가지고 거기서 마음에 드는 배역을 찾고 독백을 연기하는 것입니다. 자유연기랑 다른 점은 지정되어 있는 희곡이 있다는 거죠. 이 지정희곡이 어려운 게 뭐냐면 배역 선정부터가 어려워요. 만약에 갈매기라고 하면 보통 남자들은 뜨리구린을 해야 되나? 뜨레플레프를 해야 되나? 어? 아니야. 누구나 다 하지 않을까? 남자들은 그거 하지 않을까? 여자들은 아 니나? 아니면 아르까지나? 아 뭐하지? 주인공을 할까? 아니면 조연을 할까? 아니면 단역을 할까? 주인공을 하자니 너무 흔한 것 같고 비중이 적은 배역을 하자니 대사가 너무 없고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고민이 많죠. 저 같은 경우는 학생에게 희곡 전체를 읽게 한 다음 가장 공감 가고 마음이 가는 배역을 선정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배역의 한 부분이 아닌 희곡 전체에서의 대사를 편집을 합니다. 이유는 남들과 똑같은 독백을 만들어서 간다는 건 너무 싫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만의 배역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 그래야지 본인 말로 본인이 편하게 본인이 진심으로 느끼면서 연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자유대사, 당일대사, 지정 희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유대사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당일대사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즉흥대사, 2인극, 토론 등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개별적으로 파트를 나눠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액터꾹 감사합니다.